음,
아이고 쌤님 어쩌다가 대머리가 되셨어?
음, 삽니다.
머리카락이요?
야, 씨.
이게 돈을 발견에 좋겠다는 건가?
돈 못 사?
나가.
와, 여기 돈 있어요.
나가라고.
오, 뭐야?
나오라며, 나가라며요.
오, 오, 나 탈래.
뭐야.
어 뭐야 나도 탈래.
야!
다 먹은 것 같은데?
오, 미쳤다,
어?
아니야?
미쳤어. 머리하고 이거.
야, 뭐, 진귀한 물건 있으면은, 진귀한 물건 있으면 팔러 오세요,
비상 탈출! 어?
이승
팔러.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탈출하셨는데?
우리 어떻게 되는 거냐?
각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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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물건 있어요, 여기 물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런 쓸데없는 건 안 사요. 아우. 오늘도 평화로운 전당포. 모든, 일단 손님을 위해서 웃는 얼굴로 해놓고.
안녕하세요 잠뜰님.
네네.
이게 무슨 모래시계인 줄 아세요?
뭐요?
이거는 바로 그 시간의 신전에 있는 린느의 모래시계예요.
네. 네. <laughs>
<laughs> 여기 그 시간의 여신 린느가 담겨져 있답니다.
아, 단풍 이야기 나오는 분?
네네네. 어느 네네네. 시간의 여신 린느가 담겨져 있는 모래시계예요.
잠시만요. 아, 이거 사기네. 유영씨 모래시계인데, 이거?
아니요. 린느 한국 이름이 유영이에요.
<laughs>
김유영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이거 네네.
죄송하지만, 이게 굉장히 모래시계가 이쁘기도 하고 괜찮은데, 이 가치가 요즘 제가 그 단풍 이야기를 안 하다 보니까 찾는 사람이 없어, 이런 아이템을.
네네. 아니 엄 완전 핫한데 여름 패치도 하고 지금.
<laughs> 이런 아이템 요즘 찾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아 저 정말요?
어디 보자고. 오, 음, 제가 봤을 때는 한 십만 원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십만 원 정도요?
예. 어떻게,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어.
아, 오케이. 내가 십만 원 단위밖에 못 쳐서 이십만 원 콜.
아이 그 좋아요.
네.
많이 파세요.
또 지, 진귀한 거 가져와 주세요. 네.
거래 끝났나요?
네네.
아 저희 아 그 생활고 때문에 저희 가구를 조금 판매하려고 왔습니다.
네네. 가구요. 네네.
아 이거 원래 팔아서는 안 되는 건데 아 부모님
뭐 대대손손 내려오는 건가 보죠?
네네. 이게 전설이 있는 물건이에요.
어디 올려보세요. <laughs> 미치셨어요?
이 헬기는 신화가 있습니다.
아, 말해보세요.
그 얼마 전에 씌워진 신화라고 하는데요.
네.
공룡이 이 공룡이라는 신이 이 헬기 헬기를 타고 가다가 긴급 탈출 버튼을 눌렀지만 이승 탈출을 해버렸다는 전설이 있는 헬기입니다.
음, 색깔도 그러네. 그거 제가 아까 본 것 같은데?
저희 <sighs> 팔지 말라고 하셨는데 애기 분유값이 없어요.
<laughs> 음. 음, 애기가 있으셨군요. 누구 애기예요?
아 요즘 진지하거든요.
본인 애... 아, <laughs> 그렇군요. 아, 제가 봤을 때 이런 헬리콥터는 좀 노후됐고 또 그렇게 사고가 있었던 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 전설일 뿐입니다. 전설. 그냥 이야기를 넣은 것뿐이죠.
에이, 전설이면은 좀 유서가 깊어야 되는데 한 오 분 전에 일어난 전설을 누가 전설로 칩니까?
그렇다기보다는 그리고 이 긴급 탈출을 눌렀는데 이승 탈출을 해서 이제 신이 돼버린 거죠, 공룡이.
오 분 전이니까 제가 그냥 오만 원 드릴게. 오십만 원.
와 헬기가 얼만지 아세요?
오십만 원.
헬기 가격 제가 지식 있는 거에서 복사해 드릴게요. 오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에이 백만 원 합시다. 아무리 그래도 헬기인데.
나 같으면 빨리 팔고 간다. 칠십만 원 더 이상은 못 줍니다.
오케이. 칠십 콜.
오케이, 콜. 쿨거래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조심히 가시고.
다음 가보 들고 올게요.
네, 진귀한 가구 꼭 가져와 주세요. 뭐야, 이분은.
하이.
네네, 못 파시게요.
하나씩 올려요?
네.
뚠.
뭐야, 이건. 쓰레기.
이거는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쓰레기통이 집에 없으면은 쓰레기를
음. 네네, 저희 집에도 있어요. 다음. 안 사요, 이런 거는.
아 안 사요? 아 그래도 한 번만 봐 주시면 안 돼요?
네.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이게 누구 쓰레기통인데요?
이거 진짜 중요한 쓰레기통이에요, 이 마을에서.
누구 쓰레기통인데요, 이거?
저기 있던 거예요, 사실.
네, 가져가시고 안 사요, 이런 쓰레기는.
아. 근데 이거는 좀 탐낼 수도 있겠다.
뭐요?
아 이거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는 건데.
픽시의 가루?
픽시 아세요, 픽시?
아니요, 모르는데요.
픽시라고 아주 귀여운 그 동물이 있어.
안 사요, 안 사.
아 이거 사야지. 뭐 다 안 산대.
얼만데요? 아이, 좀 가치 있고 진귀한 거 좀 가져와봐, 픽시.
아 이게 진짜 신기한 거라니까?
아이, 가루 어디다 써? 불면 날아가게 생겼는데.
아니 전당포 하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아, 안되겠다. 전문가! 전문가! 제가 이 아이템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전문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 얼마 정도예요? 픽시의 가루 이거. 아주 이거 진상 손님이 하나 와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 백만 원을 할 것 같다고?
봐봐. 얼마나 비싸.
아, 알겠어요. 고마워요. 근데 이 픽시의 가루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불면 날아갈 것 같아서 아무도 안 사요, 이런 거는.
안 불어. 안 불면 안 날아가지.
이런 거는 너무 매니악해서 살 사람을 찾는데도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도 위험 부담을 가지고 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십만 원에 사겠습니다.
불면 날아가겠지. 근데 안 불면 되잖아. 뭔 사십이야. 백만 원은 하는데. 아우 사지마 사지마.
네, 안 살게요.
이거는요?
뭔데요? 이거 누구 넥타인데요?
이거 치장요.
음...
이거 엄청 비싼 거요.
십만 원에 살게요. 십만 원.
아니지. 십만 원은 무슨 십만 원이야. 적어도 오십엔 사야지.
아니면은 이 넥타이는 안 사고 아까 픽시가루 오십만 원 드릴게.
아 안 팔아 그거는.
네네, 가세요 그러면.
아 진짜 더럽게 안 사네.
수고하세요.
그럼 내가 이거 못 사지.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진짜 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이렇게 오래 걸리네 진짜.
네네네. 우와, 뭐야, 이 검은 연꽃?
와 진짜 쩔죠. 이게 뭐냐면은 삼천 년부터 있었던 그런 연꽃인데 원래는 무 원래 아니 삼천 년 삼천 년 전부터 존재했던 검은 연꽃인데 아 옛날 옛적 한 김사대라는 분이 계셨죠.
삼, 삼천 년부터 있었으면 아직 안 왔네요? 저희 이천이십 년. <laughs>
그분이 무릉도원에서 모르겠어요.
김사대는 누구야?
일단 붙여 봤어요. 그 무릉도원에서 구해온 검은 연꽃.
네네네. 음.
이 검은 연꽃만 있으면 삼천 년을 살 수 있다는 더 네.
음. 음, 그렇구나.
불로장생할 수 있다는 그런 연꽃입니다.
어, 불로장생할 수 있구나.
씹어 먹기만 하면은. 네.
그래서 얼만데? 얼마 생각하셔?
그래서 제가 한 오천만 원까지 생각을 했다가 그건 좀 심한 것 같아서 오백만 원 생각해 봤습니다.
음. 이 검은 연꽃을 말할 것 같으면은 그런 전설이 있었다고 해요.
네.
먹으면 반은 오십 퍼센트로는 살 수 있고 오십 퍼센트는 죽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거를 사는 건 사실 제가 굉장히, 그리고 이거 되게 딱 봐도 불법처럼 보이잖아요.
어. 어.
이거는 제가 매입을 하는데 굉장히 위험 부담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왜 불법처럼 보여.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엥. 엥.
사십만 원 그 이상은 못 드려요.
엥.
제가 지금까지 산 것 중에 최고가예요.
엥. 엥 엥. 아 좋아요. 어 최고가야?
네.
최고가면 할래.
네. 진짜 사십만 원이 최고가예요, 지금까지. 진짜 많이 쳐드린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고가면 할래, 최고가면 할래.
네. 사십만 원 가져가시면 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네. 네. 이거 왜 이렇게 우리, 우리 가게 아이템 안 팔려? <laughs> 아유, 또 오셨네, 이분.
Hi.
그거 맞지도 않는 안경 왜 끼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봐봐요.
이분이 오면은 표정을 바꿔줘야 돼. 네. <gasps> 이게 뭐야? 티라노사우루스의 디엔에이?
<sighs> 수억 년 전 얼음으로 떠내려온 둘리를 기억하십니까?
<laughs> 음, 아, 예, 네네네. 알죠.
그분의 어머니입니다.
호잇호잇.
절대 아무렇게나 팔 수 없죠.
또 헛소리 하네. 무슨 둘리 티라노사우루스였어?
뭔 헛소리입니까? 또 이게 무슨 또 헛소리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야.
둘리가 양아들이란 소문이 있었어요.
에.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그 소문이 사실이었습니다. 적어도 오백은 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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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 아니라니까?
오백? 아, 그렇긴 한데 요즘 친구들은 또 둘리 잘 모르는 세대도 있고, 제가 어?
아.
이게 뭐 잠뜰 어머니 디엔에이 이런 거면 또 요즘 친구들이 잘 알기 때문에 오백, 한 오백억에도 살 수 있는데 이게 둘리 어머니 디엔에이면은 골치가 아파요.
네? 이거 둘리한테 오천만 원에 팔 수 있어요, 지금 사면.
위험 부담을 안고 사는 거예요. 이게 위험 부담을 안고 사는 거기 때문에 둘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또 찾고 해야 돼요.
둘리가 어머니 보고 싶어 하니까.
제가 딱 백오십만 원 드릴게. 이게 제가 산 것 중에 최고가예요.
아이 이백은 줍시다. 이백은 이백.
백팔십 그 이상은 안 해요.
오케이 백팔십 주세요.
오케이, 백팔십. 감사합니다.
그분 근데 약간 물건을 사람들이 안 사가니까 사 조금 그 아쉬워하시는 것 같더라고.
물건을 사가?
사람들이 물건을 사와야지.
아, 얘, 얘한테서 또 살 수가 있어 우리가?
어, 살 수가 있어. 그래서 나 좀 싸 보이 싸 보이는 거 좀 살려고.
아, 그럼 우리끼리 가격을 공유하면 안 되겠네 이거.
이렇게 사는 사람이 없...
아유.
예, 예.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뭐, 처음 오시네요.
아유 물건 사러 왔는데요.
네네.
예. 일단 첫 번째 물건 무엇이냐?
네.
바로 사장님에게 가장 어울리는 물건. 바로 선행의 망토.
음. 아, 좋네.
예, 이 망토의 약간 효과를 알려드리자면 일단 이 망토를 입는 자 자체가 매우 이미지가 선해집니다.
예.
그러니까 착한 사람도 더 선해질 수 있단 말이죠. 악한 사람도 선해지고.
아, 나같이 착한 사람도 더 선해질 수 있다.
그리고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런 효과가 있는 망토입니다.
아. 근데 저는 이미 충분히 착해서 뭐 이거 한 팔십만 원 드릴게.
아, 예, 괜찮습니다.
팔십만 원 괜찮아요?
어, 근데 사실 저 첫 거래라 <laughs> 시세를 잘 못.
음, 팔십만 원이면 굉장히 잘 쳐드린 거예요. 거의 다 사십만 원에 샀거든요.
아, 일단 믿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네.
아, 화살 하나 대. 오, 야, 불난다.
아! Hot summer, hot, hot summer.
핫, 핫, 서머. <laughs> 야, 언제까지 타냐?
영원한 생명의 정수.
오, 오, 이거 색깔도 바뀐다?
예, 이름 자체도. 예?
색깔이 바뀌어.
예, 그쵸, 그쵸.
오,
그게 약간 좀 증명이 되는 거죠.
오,
이거에 좀 설명해드리자면, 이 흔히 저희가 아는 그 마인크래프트의 그 Undying 토템, 불사의 토템 아시죠?
음, 음, 네.
그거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겁니다. 이게 없으면 못 만들어요.
아,
이걸로 이제 그 토템 만들어서 약간 자기의 목숨의 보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내가 최고가 준다. 이백만 원.
아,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최고가야 이거 진짜 준 거 중에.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창고에 더 있으니까 더 갖고 오겠습니다.
예. 어, 이따 오세요. 네네.
예.
<laughs> 이거 꿀인데?
아니 빨리빨리 거래하래. 안녕하세요 잠뜰. 저는요 오늘 물건을 사러 왔습니다. 제가 여기 아주 희귀한 물건이 들어왔다 소문을 들었거든요.
어, 맞아요.
영원한 생명의 정수 있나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 들어온지.
빨리 빨리 소개해 주세요.
아, 이게, 아, 이거 참, 이걸로 말할, 아, 이, 이걸로 말할, 아, 이게,
네. 와, 요정의 성경이요? <laughs> 저 전당포주님, 저 바쁘거든요. 빨리요, 빨리요.
아, 네네네네. 자, 요겁니다, 바로.
네. <gasps> 대박. 이거 얼마에 파실 거예요?
요거, 하, 제가 또 이거 너무 어렵게 구해가지고, 값을 너무 많이 주고 사가지고, 팔백만 원 이하로는 못 팔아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안 돼요.
팔백만 원 밑으로 못 팔아요.
저 백만 원밖에 없단 말이에요.
야, 꺼져.
아니 아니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야 기다려봐. 그럼 백만 원에 제가 진짜 희귀한 아이템 얹어드릴게요. 이게 뭔지 아세요? 유성검이에요.
뭐야, 이거는?
이게 뭐냐면 사람을 때리잖아요. 진짜 유성이 거기 떨어져요. 근데 유성이 지금 시가 막 사십오억짜리 운석 팔고 그러거든요. 솔직히 제가 너무 후려쳐서 주는 것 같긴 한데 유성검에 특별히 내가 그 이 캔디 케인까지 얹어줬는데 이거 이거 옛날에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쓰시던 거거든요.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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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지고 가.
네? 네?
너한테 안 팔아.
아, 빨리! 영원한 생명의 정수죠!
<laughs> 야, 거지한테 안 팔아.
팔십, 팔십만 원 더 줄게. 내가 사실 팔십만 원 더 있어.
야, 백팔십만 원에 누구 코에 붙여 팔백만 원에 판다니까.
아니 유, 유성검 이거 백, 오백만 원짜리야.
야, 유성검 그거 백만 원도 안 할 것 같이 생겼어.
아 리얼 유성검 개쩌는데?
전문가 불러?
불러 유성검 불러.
전문가!
전문가 불러. 유성검 얼마야?
유성검하고 캔디케인 얼마야?
유성검 캔디케인 얼마야 이거? 둘 다 얼마야?
유성검 얼마야? 빨리 말해.
전문가
어?
잘 있어라 애송이. <laughs> 거래는 취소하도록 하지.
잠깐만.
<laughs>
같이 하자. 야, 그것도 누구한테 팔 거야? 그것도 묵혀놨다가 똥 된다?
야, 유성검이랑 영원한 생명의 정수 바꾸자 어때?
아이, 아니, 그렇게는 안 되고 내가 그 유성검 살게. 그거도 묵혀놓으면 똥 돼.
그래?
내가 사백만 원에 사줄게.
아 그래?
응.
육백만 원.
안 돼. 사백오십 그 이상은 안 돼.
육백.
사백오십 이상으로는 안 팔아.
육백.
오백 그 이상으로는 안 돼.
오케이. 후후, 잘 있어라.
돈 왜 안 가져가, 가져갔냐? 어휴.
내가 일 등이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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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음. 왜, 왜, 왜?
와, 저 대박. 이게 이번에 제일 비싼 건가 봐.
뭐요? 뭐요?
내가 저 분수대 아래 갔다 왔거든요?
예.
근데 분수대 아래 던전이 있어서.
오.
거기서 이거 봤어.
허! 여신의 보석왕관 초희기야. 초희기 뒤에 너가 붙인 거 아니야, 저거? 저것만 글자가 조금 이상해.
아니야, 이거 원래 그 왼쪽 횡으로 돼 있잖아. 이걸 내가 어떻게 붙여?
여, 여신의 보석 왕관까지는 고대 문자 같은데 오른쪽은 약간 <laughs> 요즘 새긴 글자 같은데?
아니에요. 뭔 소리야.
<laughs> 이, 이런 <laughs> 여신의 보석 왕관 이런 거는 여신의 그 자필 편지라든가 아니면 여신의 뭔가 이 보증서 같은 게 없으면은 이게 또 가치가 떡락하거든요.
이거 근데 깎으려고 별의별 소리를 다 하네. 저기.
여신이 썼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아 그래요? 아 그래도 뭐 초희귀 아이템인데. 오백만 원. 콜?
이백오십,
삼백.
이백팔십,
아 삼백은 많이 깎았다. 삼백.
이백구십으로 하자. 가운데서 만나자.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공룡님 수완이 좋으셔.
아, 내가 하기 싫은데 내 손에 하기 싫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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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빨리. 뭐해?
아, 내 손에 하기 싫어.
뭘로 하는 건데?
저기 금고 털기.
돼?
공룡 내가 망 볼게. 지금 저쪽 보고 있거든? 안 보이거든?
아니야, 너가 해, 너가 해. 빨리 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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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치기 하려고
빨리 가봐, 빨리 빨리 가봐.
빨리 빨리 우리가
새치기 하려고 나불거리지 마.
아니야, 아니, 덕개야, 덕개야,
시선 끌고 있을게. 공룡.
새치기 하려고 나불.
덕개야, 덕개야. 재미 포인트, 재미 포인트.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빨리.
저리가 그쪽에 그쪽에
공룡, 아니 우리가 시선 끌고 있는다니까 진짜.
아니, 진짜 여기서 안
그쪽에.
볼게요.
보, 안 보이면 돼. 이렇게, 이렇게 있을게.
왜 갑자기 도둑도 찍고 있어? 나도 같이 가자.
두 번째 줄 보장해줄게.
<laughs> 덕개야, 덕개야. 대신 인벤토리에 세 개만 들 수 있다는 규칙은 지키는 채로 빨리 털어. 빨리, 빨리, 덕개,
아
뭐야 이거?
덕개, 덕개, 빨리.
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덕개 유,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야, 죽어. 문으로 쳐먹으면 돼.
덕개 유튜브 각. 야, 야, 빨리 이거 안 털어. 빨리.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빨리 가서 털어. 세 개만 털어. 비싼 거 털어.
아! 어, 야 뭐가 비싼 거야? 어?
아, 여기 또 조수분이 새로 있었구만. 어, 뭐야. 저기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저 좀 도난 사고가?
괜찮습니까?
네네네, 괜찮아요.
네.
야, 한 번 더 털어. <laughs> 빌려줄게. 아, 이분 거래 끝나셨나?
누가 뭐 터는 소리 나는데 어디죠?
그 잠뜰님, 잠뜰님?
네.
그 여기 범죄자인데 얘 좀 빨리 감옥 보내주시면 안 돼요?
어, 그러고 싶네요, 저도.
땅 팠어? <laughs> 미친 사람 아니야?
아, 이 실패했네.
언제 팠대?
아, 이게 이름표 보이는 게 에러다. 아씨.
마나섬이 얼마나 했지 그때?
마나섬유요?
아, 마나섬 말고 이 이거 뭐예요? 그 이 파란 색깔 이 아 검은 색깔 이거?
뭐요? 아, 이거로 말할 것 같으면 그거를 갈아서 차를 마시면은 영생을 할 수 있다는 암흑의 꽃입니다.
이거 위에. 네.
암흑의 꽃.
아니 마나섬유 살게요.
마나, <laughs> 마나섬유 이백이요.
<laughs> 아 여기요.
네.
넣어놨어요. 가지고 갈게요.
네.
<laughs> 나 개 비싼 거 털었는데?
이거 막아야 돼. 전당포 망하게 생겼어, 지금.
장사 좀 하세요. 근데 아니 지금 망하는 거랑 저랑 알 바가 아니잖아요 지금.
미치셨어요? 뭐 파시러 오셨다고요? 둘리요?
둘리 아빠 피규어.
안 사요, 안 사요. 나가세요.
아 일단 보고 말하세요. 보고.
아, 안 봐요, 안 봐요.
이게 진짜 잘 만들어졌단 말이야.
안 봐요.
이름표 보니까 대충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긴 해.
오, 사, 오. 이거 시프트 누르고, 시프트 눌러. 이거 이름표 보여.
지퍼 눌렀어.
신과 함께 보셨습니까?
아, 봤죠.
신과 함께 보면 막 그런 벌 같은 거 받잖아요, 죽으면.
받아서는 못한 말들을. 우와, 뭐야? 우와, 쩐다. 완전 멋있다.
이걸 입으면 그 벌을 면제해 줄 수 있대요.
저 한번 껴봐도 돼요?
한번 입어보세요.
껴봐도, 네, 없어졌는데요, 아이템?
내가 안 했는데?
얘인가 본데요?
내놔라. 잠깐만. 이거 누가 가져갔냐?
몰라요? 전 진짜 아니거든요.
아니 잠깐만, 내 아이템은 돌려줘야지.
수고하세요.
아!
야, 이렇게 파는데 겨우 그거 먹고 어떻게 튀냐. 한탕, 한탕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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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멍청아. <laughs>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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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장사 끝, 장사 끝! 더 이상 이 동네에서 장사 못 해먹겠네, 이거.
수현아, 장사 끝이래.
아, 한 번만. 아, 이거, 이거 진짜 봐야 돼.
안 돼. 장사 끝이야. 너 같은 도둑놈한테는 안 팔아.
아, 내가 진짜 싸게 팔게. 이거 봐봐요. 저 도둑 아니에요. 저 아무것도 안 뭐 훔쳤는데요, 제가?
너 도둑놈이잖아. 너 여기 상자 열어보고 간 거 다 알아.
안 열었어요. 제가 안 열었어요. 공룡이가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일단 알기만 해.
네?
다 알아, 다 알아.
뭔 일 있, 뭐, 뭔 일 있었어요?
공룡이가 열었어요. <laughs>
몰라요? 아우, 이 동네 왜 이렇게 도둑놈들이 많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격 후려치기를 하면 안 되지.
그니까요.
거기
약간 의적들이 있었네 여기 전당포를 혼내줄.
리얼.
뭐라고?
의적? <laughs>
<laughs>
리얼 홍길동이었다.
의적.
<laughs>
전우치 홍길동.
야, 야, 우리 근데 가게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냐? 이거 파는 사람, 사는 사람이 없네.
아니, 살라고 해도 님이 너무 비싸게 사
물건 많이 버셨잖아요.
다 털긴 털었어요.
팔잖아요.
아, 됐고요.
맞아요.
우리 다들 돈 얼마나 버셨나 볼게요.
야, 다 처박아놨네 여기.
상자 털려고 열심히 하더라. 일단 저는요, 여러분 이거 다 팔면은요, 뺏긴 거 빼고 일억 천육백칠십오만 원 정도 약.
와.
혹시 뭐,
와.
일억이요? 아, 집 사시겠어요?
네.
리얼.
그리고 뭐 남은 돈도 있으니까요. 남은 돈까지 하면은 한 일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저 사백오십만 원이요.
아이. <laughs>
<laughs>
저 사백오십만 원.
야, 그냥, 그냥 아이템 안 팔고 집에만 더 아이템 하나만 둬도 그거 오백만 넘는다, 야.
아니 근데 내가 그 누가 크레인 설치해 놨길래 주웠거든?
저 사백오십만 원.
근데 그게 덕개 거래.
어.
근데 그거 천만 원이더라고.
뭐라고?
천체망원경 아니야?
어, 천체 망원경 맞다. 천체 망원경.
저거 설치하고 안 깨지길래 어 냅둬야겠다 했는데
그래.
얼마야?
천만 원이래 저거.
다음 라더, 라더.
나 이거 아까 다 계산해보니까 이천사백이십만 원.
어. 오!
왜 다 잘 벌어?
이천사백이십. 다 자기 거 채팅에 써주세요, 얼마인지.
나, 대-, 나 대충
그 공,
잠시만요.
천팔백.
천팔백, 공룡이는? 뭔 십 조야.
<laughs>
<laughs>
그 오른쪽에 봐봐.
야, 죽을래? <laughs> 수현이는?
<laughs> 너 복지투표냐?
저 천칠백사십일만 원이요.
어.
천칠백사십일만 원.
야, 내가 내가 일 등인데?
십 조네, 십 조네.
내 십 조인데?
십 조네.
십 조네, 십 조네.
십 조인데?
저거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압수하면
안 돼! 내,
아, 압수당
얼마죠? 오천, <laughs> 오천구백오십.
내 십 조.
아, 그래도 공룡이가 수완이 좋았네.
내 십 조.
와, 공룡 왜 이렇게 돈 많아?
내 십 조.
대박이다.
아, 공중전설 잘 했는데, 아, 너무 싸게 받았어, 공중전설.
네, 반값 상점이었습니다, 여러분. 전당포였고요. 내 십 조면은 너의 십 조잖아. <laughs>
<laughs>
그렇다, 본인이 아니었다.
아, 네.
네.
저는 두 배 이상 수완 잘 벌어들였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장사하는 거군요. 네네.
난 장사하면 안 되겠다.
아무튼. 네. 어, 다음에는 또 우리 이, 아, 주인을 다른 분이 해가지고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당연한 것 같아.
안녕.